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데시벨 음압 레벨 dB 에스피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음향 강도에 대한 로그적 관계를 정의했었죠. 하지만 음압은 음향 강도보다 측정하거나 추론하기가 더 쉽기 때문에 음향 강도보다는 음압을 사용하여 소리 레벨을 표현하는 것이 더 일반적입니다. 전력이 전압과 전기 임피던스에 관계되는 것처럼 소리 세기는 음압과 음향 임피던스에 관계됩니다. 방정식은 매우 유사한데요. 소리 세기 아이에이는 음압 P자승 나누기 음향 임피던스 지에이입니다. 이 방정식을 통해 소리 세기, 즉 소리의 파워는 음압의 제곱에 비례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전 섹션에서 전기적 dB 파워 비율을 전압으로 표현했던 것처럼 소리의 파워에 대한 dB 비율도 음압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dB 에스피엘은 십 로그 가로 열고 P 자승 나누기 PREF 자승 가로 닫고와 같고 십 로그 가로 열고 P 나누기 PREF 가로 닫고 자승과도 같으며 최종적으로 이십 로그 가로 열고 P 나누기 PREF 가로 닫고와 같다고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P는 음압이고 피알이에프는 기준 압력입니다. 이렇게 표현된 로그적 비율을 음압 레벨이라고 하며 일반적으로 dB 에스피엘로 표기합니다. 기준 압력인 피알이에프는 이십 마이크로파스칼이며 일반적으로 일 킬로헤르츠에서 가청 임계치로 간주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자유공간에서의 소리 전파, 즉 음원과 측정 위치 모두 반사면에 가깝지 않을 때 음압 레벨 에스피엘과 음향강도 레벨 에스아이엘이 거의 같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압 레벨 에스피엘의 변화는 음향강도 레벨 에스아이엘의 변화와 동일합니다. 즉, 특정 위치에서 음향강도 레벨 에스아이엘이 증가하거나 감소하면 음압 레벨 에스피엘도 각각 동일한 비율로 증가하거나 감소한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 자유공간에서 음원으로부터의 거리를 두 배로 늘리면 음향강도 레벨 에스아이엘에서 도출한 것과 마찬가지로 음압 레벨 에스피엘이 약 육 데시벨 감소합니다. 이러한 음압 레벨은 보시는 그림 일 다시 팔에 표시된 것과 같은 에스피엘 미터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에스피엘을 측정할 때는 미터에서 적절한 가중치 또는 equalization profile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여러 가중치 곡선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소리의 크기에 따라 다른 가중치 곡선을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에베레스트는 오십오 데시벨 이하의 소리 레벨에는 A 가중치, 오십오에서 팔십오 데시벨의 소리 레벨에는 B 가중치, 팔십오 데시벨 이상의 소리 레벨에는 C 가중치를 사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러한 equalization profile은 보시는 그림 일 다시 구에 표시되어 있으며 에스피엘 미터를 사람이 소리의 크기를 인지하는 방식에 더욱 가깝게 맞춥니다. 에스피엘 미터의 A, B, C 가중치 체계와 비교하기 위해 그림 일 다시 십에 표시된 평균적인 인간 귀의 주파수 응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곡선들 사이에 특정한 유사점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은 다른 음압 레벨의 소리를 같은 방식으로 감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낮은 레벨에서 귀의 민감도가 떨어지며 특히 저주파수 범위에서 두드러지고 고주파수에서도 어느 정도 나타납니다. 따라서 일부 소비자용 오디오 장비 제조업체들은 과거에 특정 볼륨 설정 이하에서 저주파수를 증폭시키는 loudness 스위치를 장비에 탑재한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귀의 반응이 평탄하지 않고 이 킬로헤르츠에서 육 킬로헤르츠까지 감도가 급증한다는 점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나중에 이 범위에서 음성 명료도의 중요한 대부분의 자음이 발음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다양한 에스피엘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 알아보려면 표 일 다시 이를 살펴보시죠. 이는 일반적인 소리에 대한 일반적인 소음 레벨입니다. 가청 임계치인 이십 마이크로 파스칼은 영 데시벨 에스피엘로 간주됩니다. 일반적으로 고통 임계치가 약 백이십 데시벨이므로 시끄러운 록 콘서트는 말 그대로 고통스러운 경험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육십 데시벨에서는 귀에 어느 정도 손상을 입힐 수 있으며 고막이 파열될 수도 있습니다.
라이브 SR 소개 시리즈 시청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면 다음 편을 유튜브가 알아서 추천해줍니다. 계속 시청하셔서 최고가 되시기 바랍니다. 실력만이 자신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엠지포디, 엠지투디 그리고 에이십육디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진 중간에 보이는 푸른색 엠지투디는 구백 메가헤르츠 대역에서 스물여섯 채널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으며 자동 주파수 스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진 아래쪽에 프로페셔널용 엠지포디는 오백, 육백, 구백 메가헤르츠 대역을 지원하며 이백사십 채널 세팅이 가능하고 세 대역 혼용 시 백이십 채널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안테나 분배기가 내장되어 있어 자동 주파수 설정 및 안테나 cascade를 지원합니다. 사진 위쪽의 에이십육디는 사백오십에서 구백칠십 메가헤르츠 대역을 사용하는 열여섯 채널 디지털 안테나 분배기로 안테나 네 개를 입력할 수 있고 A, B 채널 각각의 gain을 마이너스 이십사에서 플러스 육 데시벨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여덟 채널 순차 전원 공급 기능과 각각 일 암페어 전자 퓨즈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티디원 액티브 지향성 안테나는 알에프 강도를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gain을 마이너스 십팔 데시벨에서 플러스 십이 데시벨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암호화 기술과 디큐피에스케이 방식으로 혼선의 가능성을 줄이고 엠지포디, 엠지투디만의 기술로 잡음 레벨을 낮추어 맑고 투명한 소리를 전달합니다. 가격 및 기술 문의는 저에게 공일공 오일사삼 이사칠팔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소리쟁이 유튜브 구독하시고 주문하시면 구독자 특판 가격으로 공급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